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우선녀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말띠이거나 주변에 말띠 친구가 있다면 주목해 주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의 말띠 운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달은 여러분에게 어떤 기회와 도전이 찾아올지, 그리고 각 나이대별로 어떤 특별한 운세가 기다리고 있는지 총운세를 시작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말띠 총운세. 구월은 말띠 여러분에게 전반적으로 균형과 조화를 찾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조화와 경제적인 안정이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는 시기이지만 이를 잘 다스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는 지출을 신중히 하여 안정적인 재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면에서는 큰 문제는 없겠지만 미리 예방하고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와 균형 잡힌 태도로 구월을 맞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각 나이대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사년생 말띠 운세. 이번 구월 십사 년생 여러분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들어오는 돈은 적고 지출이 많아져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따지기보다는 현재 상황에 집중하고 좋은 일만 생각해 보세요. 밖에서는 여러분의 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집에서는 의외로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로 인해 가정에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예방하고 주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대화로 마음의 부담을 덜어보세요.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경제적인 문제는 가정 내에서도 큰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과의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모색해 보세요. 가정 내에서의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함께 식사를 준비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경제적 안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 운세. 육십육 년생 여러분, 이번 달은 건강이 아주 좋습니다. 활발하게 활동하는 것이 특히 좋으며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시점입니다. 걱정하지 말고 진행해 보세요. 과거의 일은 과거로 묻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묵은 감정을 계속해서 끌어안고 있다면 결국 마음속에서 썩어버리게 됩니다. 상대방에게 오래된 감정을 대입하기보다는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유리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과의 관계를 새롭게 다져보세요. 특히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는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이 좋은 만큼 이번 달에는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요가나 명상과 같은 활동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새로운 취미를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칠십팔 년생 말띠 운세. 이번 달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속을 잡기보다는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필요하니 가능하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세요. 마음이 지쳐 있다면 이를 달래줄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쉴 틈이 없겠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예방이 중요합니다. 지출이 많아질 수 있으나 무리한 대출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을 위한 투자도 아끼지 말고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소리를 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충분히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독서나 산책과 같은 활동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구십 년생 말띠, 운세. 이번 달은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소한 일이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으니 내 생각이 항상 맞다고 믿지 마세요. 배려심을 기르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바쁘고 힘든 시기일수록 여유를 찾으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시간이 없다 해도 잠시 짬을 내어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랜만에 뜻밖의 수입이 있을 수 있지만 나가는 돈도 많으니 아껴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특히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고 주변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등산이나 일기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공이 년생 말띠, 운세. 이번 구월은 몸과 마음이 가벼워져 즐거운 만남이 예상됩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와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미리 약속된 만남은 잘 관리하여 스케줄이 지켜지도록 하세요. 지나친 조심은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앞으로 나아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은 때때로 힘든 과정이지만 이를 통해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를 통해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기회로 삼아보세요. 이번 달에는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러한 만남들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시야를 넓히고 새로운 경험을 쌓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여러분의 삶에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의 운세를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더 행복하고 풍요로워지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조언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바라는 것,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을 함께 나누고 그 모든 일에 행복과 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운을 기원하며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우선녀였습니다.